안녕하십니까, 요시입니다. 오늘은 하늘이 사건하고 그 뒤에 숨어있는 법안들 이야기에 대해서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일단 하늘이 사건이 지금 말이 많죠. 하늘이 아빠한테도 말이 많죠. 장례식도 안 끝났는데 저렇게 기자들 사이에서 인터뷰를 할 수가 있냐, 장원영을 오라고 했다, 도탁스라는데 회원이라네요. 본인이 직접 쓴 글들이 막 있는데 빔 잘못하세요. 잘못하다간 저처럼 애가 둘 생김. 가슴 크기를 이야기를 하는 걸 올린다거나 뭐 이런 일들이 있네요. 단순한 사건은 아닐 거다라고 추측하는 사람들도 좀 있습니다. 그에 이어서 여교사가 세 살짜리 자기 아이를 살해하고 자살했다는 기사가 뒤늦게 나왔어요. 왜 이제서야 갑자기 터진지는 모르겠는데, 대전에서 초등학생 피살 사건으로 정신질환 교사 관리 문제가 현안이 된 가운데 경북에서 우울증을 앓던 교사가 아버지를 살해하려다 미수에 그치고 세 살박이 아들을 살해하고 자살을 기도했지만 죽진 않았네요. 작년 삼월에 일어났던 건인데 이제서야 수면 위로 올라온 거네요. 심신미약, 정신이 이상한 교사한테 칼부림으로 죽임을 당했다. 심신미약 상태의 교사들을 정신적으로 케어를 해야 된다. 그래서 하늘이 법을 제정하겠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이제 하늘이 법을 제정하고 교사들을 정신관리 대상으로 넣는다는 것 자체가 멀쩡한 교사들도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교사로 만들어서 정신병원에 넣을 확률도 올라가는 겁니다. 의사와 경찰과 국회의원들이나 뭐 반국가 세력이 결탁을 해서 어떤 교사들이 뭐 전교조에 따르지 않는다, 아니 본인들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러면 쉽게 정신병원에 넣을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이 뒤에 나올 법들 때문인데요. 이 법안을 보시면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국회 입법 예고에 들어가시면 입법을 요청했던 법안이나 지금 현재 입법이 예고되고 있는 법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정신 관련된 질환들이 있는 법안들을 싹 이렇게 봤어요. 제가 그래서 내용을 싹 해가지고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과거 역사에서 독재 정권들이 정신병원 입원 등 정치적 탄압수단으로 활용했던 것과 유사한 방식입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표현적으로 명분은 국민의 안전과 정신건강 증진, 공익적 필요라는 취지를 강조하 반대 세력들을, 반국가 세력들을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겉으로는 합법적으로 정당해 보이는 방법으로 탄압을 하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 핵심 포인트가 뭐냐면 경찰이나 의사 또는 일부 관련 전문가가 만약에 위험인물이라고 딱 찍었어요. 이 사람을 낙인을 단기간 삼 일 이내 등 강제로 정신의료기관에 입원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경찰이랑 의사가 짜고 친다? 그럼 누군가 신고를 했어요. 바로 멀쩡한 사람도 정신의료기관에 집어넣을 수 있는 법안입니다, 이게. 그리고 다른 이제 법안을 보면 격리 강박 규정 및 처벌 조항 강화. 원래 목적은 환자의 인권 보호를 하고 강화하기 위한 수단이지만 반대로 해석을 하면 격리와 강박을 할 수 있는 근거가 확실히 명시된 법이라고 합니다. 목적이 뭐냐면 강박이나 격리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면 할 수가 없다. 근데 있으면 확실히 해도 된다. 이걸 명시를 하는 거래요. 머리를 엄청 잘 쓴 거죠. 치료 목적으로 장시간 격리랑 강박을 시행해버리면 외부랑 연락이 아예 차단되거나 고립되는 효과가 생기고, 이런 행동을 한 것 자체에서 제도적 면죄부를 줄 수가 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퇴원 후에 치료 강제 및 추적 관리. 예를 들어서 뭔가 정치적 선동이다 뭐다 이런 식으로 낙인을 찍어서 그 사람을 추적 관리를 하고 있으면 정신 세뇌를 시켜서 퇴원을 했지만 이 사람을 쭉 꾸준하게 추적하고 관찰할 수 있는 명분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무연고자 재산 처리 간소화법, 이게 뭐냐면 재산이 많은 무연고자인 사람을 데리고 와서 정신병원에 집어넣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사람이 행방불명되거나 뭐 상황이 안 좋아진다, 그 사람의 재산을 뭐 오백만 원으로 신고해버리고 국가로 귀속시킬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정신질환자 복지 지원 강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그 사람을 정신질환자로 분류한 다음에 복지 대상으로 등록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을 추적 관리하기가 쉬워지겠죠. 집이나 통신 등이나 계좌 상황들을 도움이란 명목 아래 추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런 식으로 악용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정신질환 이력으로 보험 대출을 거부당하지 않도록 차별을 금지한다. 역으로 금융기관에 압력을 줄 수 있죠. 금융기관 협조하에 이제 특정 인사, 누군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의 계좌를 동결시키거나 대출 의무 상환 등을 몰아쳐서 경제적으로 공제해 줄 수 있다. 그리고 언론 취재 트라우마 치료 지원, 교사 나왔던 거랑 같은 맥락인데, 재난 사고 현장에서 취재 기자들의 국가 트라우마 센터 지원을 받을 수 있게끔 도와준다거든요. 이제 언론사 중에 내 마음에 드는 기사를 쓰지 않는다, 이제 트라우마 치료를 빌미로 삼아가지고 이 사람을 정신병자로 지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어디다가 마음에 안 드는데 안 좋은 현장에 보낸 다음에 이 사람이 갔다 돌아온 상황에서 아, 정신병 걸렸다 이렇게 해서 찍어버리는 거죠. 알고 있기 때문에 언론사가 마음에 드는 기사만 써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앞에 이제 제일 쉽게 이야기했던 게, 이는 과거 역사의 독재 정권들이 정신병원 입원 등을 정치적 탄압 수단으로 활용했던 거랑 유사한 방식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뭐냐면 이미 다른 나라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다른 나라 어디? 중국이요. 시진핑 초상화에 먹물을 뿌린 여성 정신병원에 감금, 공산당 독재 비판하다 청년들 줄줄이 실종, 산동대 교수, 이 사람이 생방송 중에서 시진핑 비판했다고 집에 쳐들어와서 잡아서 정신병원에 집어넣은 거예요. 중국은 지금 정부를 비판하면 정신병으로 해가지고 정신병원에 집어넣어 버립니다. 그냥 사상교육을 시켜서 다시 내보내죠. 내보내고 꾸준하게 감시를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하겠어요? 뭐 죽이거나 뭐 실종시키거나 하겠죠. 그리고 죽이거나 실종시키면 그 돈은 어디로 갈까요? 우한폐렴 봉쇄 정책에 항의 시위를 하다가 정신병원으로 끌려가서 십이 일에 걸쳐 조현병 치료를 받았다. 우한폐렴 시위를 하는 게 어떻게 조현병입니까?
지금 이 법안들이 다 통과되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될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 저 새끼 정신병이다, 국가를 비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바로 제가 정신병에 갇히겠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중국에서 이렇게 사람들을 컨트롤하고 세뇌시키는 이 법이 지금 한국에서 발의가 되고 있어요. 누구의 손에? 민주당의 손에. 지금 이거는 법안이 발의가 됐나? 김예지 의원 등 장기 이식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반대가 많아서 통과가 안 된 걸로 아는데, 장기 기증을 내가 동의를 했어요. 근데 가족이 반대를 하더라도 장기 기증을 진행합니다. 그러면 장기 기증이 된 사람이 정신병원에 들어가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감금당해 어떻게 어떻게 죽었다? 가족이 반대를 해도 장기가 털리는 겁니다. 그 장기는 어디로 갈까요? 법안이 우리가 이때까지 정치에 너무 관심이 없었어요. 입법 예고를 들어가시면 어느 의원들이 어떤 법안을 발의를 하는지가 다 나옵니다. 그것만 보셔도 어느 세력이 반국가 세력인지 국가를 위하는 세력인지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다? 지금 민주당이나 국힘이나 발의하는 법들이 전부 다 반국가 세력을 위한 법들밖에 없습니다. 법을 보세요. 여러분 깨어나셔야 돼요. 하늘이 사건과 이 지금 교사들 사건 자체가 단순히 이 사건만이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법안들이 어떻게 저기랑 연결이 잘 되는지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법안들이 통과가 되고 공포가 되면 이제 우리들 삶이 어떻게 바뀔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법을 만드는 기관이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발 관심을 좀 가져주십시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